자, 이게 어때요?
자, 여러분 재밌었나요?
깜짝 깜짝 놀랐죠, 여러분.
아, 아. 자, 근데 정확하게 알아야 될 건요, 여러분.
아까도
이게 몇 곡인지, 이게 타이틀인지 이건 아무도 몰라요.
<laughs>
아, 아. <clears throat> 다른 앨범과 앨범 두 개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버전이 여러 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어, 신곡이다. 어, 노래 정말 좋다. 가볍게 듣기 좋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곡 제목은요, New Heights입니다.
Yes. 쉽죠? 내일 만약에 또 오시는 분들, 어이구, 지금 또 <laughs>
뭐야? 벌써 시작됐어! 시작됐어 이거!
알았어. 녹음 다 하셨죠? 집 가서 또 들으세요.
하셨죠? 아니 아까 보니까 벌써 따라 부르시더라고.
네.
그 저기 일 위, 일 위 각이라고.
뭐야?
자,
잠깐만 잠깐만 이거 우리만 몰랐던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멤버 중에 누가 스포한 거 아니야?
아 이거 막 공, 미리 공개된 거 아니지?
거기 있어요? 여기 뭐냐 플랜카드에?
아니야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자, 여러분들 이제 또 오늘 콘서트 끝나면 여러분들끼리 또 회식도 할 거 아니에요?
다들 재능이 상당한데?
그러면 또 같이 New Height. <laughs> 미성년자는 집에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미성년자는 부모님 손 잡고 꼭 집으로 가시고 이제 회식할 때
New Heights.
자, 그러면은 <laughs> 아니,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여러분 슬슬 저희가 콘서트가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거 아시죠? 네.
아, 그럼요. 앨범 콘서트 원래 끝이 없어요.
그 말에 형 자신 있습니까?
<laughs> 그럼요. 네.
여러분들 오늘 마지막까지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저희가 진짜 어, 처음부터 사월에 처음에 시작했잖아요, 콘서트를.
네.
저희가 그러면서 이제 타이페이, 일본, 그리고 홍콩 와서 다시 앵콜콘을 하는데 한 삼 개월 정도 걸렸잖아요. 멤버들 또 어떠, 어땠는지.
저는 사실 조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앵콜 콘서트를 막 바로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근데 그게 아닌가 봐요.
음,
음. 처음이어가지고 모르겠는데, 근데 개인적으로 기간을 조금 두고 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
그쵸, 다 처음이죠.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요 할 때 뭐 내 콘서트야?
바로 하고 싶었다.
약간 이런 느낌.
형도 콘서트 처음이죠. 여러분도 처음 아니에요, 그쵸? 앵콜콘 처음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몰랐을 거예요.
잠깐만, 어색한 미소 누구야?
왜 내라고 말을 못해요?
조심해줘.
이 층도 앵콜콘 처음이죠, 배너가.
가운데 분 끄덕끄덕 안 하시는데요.
괜찮아. I'm fine, 괜찮아. 난 이해해. 난 이해해.
자, 아, 그러면 이제 멤버들
괜찮아. I'm fine.
태환이 형은 어땠어요?
어, 진짜 하고 싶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하고 싶었고, 앵콜 콘서트를 준비하면서도 아, 빨리 보여드리고 싶다, 빨리 삐삐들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가득 찼었고, 또 이렇게 오늘 오랜만에 얼굴도 보니까 너무너무 기분 좋고 활력이 넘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와주셔서 진짜 감사드려요, 여러분.
여러분 근데 저희 아직 끝난 거 아닌 거 아시죠? 다음에 또 저희가 정말 열심히 달리 또 달려야 돼요.
네.
다음 챕터가 <laughs> 제가 몸 좀 풀게요. <laughs> 다음 챕터가 여러분 달리는 곡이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달려주셔야 돼요.
네.
아시겠죠? 달릴 준비 됐어요? 네! 댄서들 준비됐나요?
이제 인이어를 페이스 체인으로 쓰는 이제.
자,
뭐예요, 그거?
네?
오. 나쁘지 않은데?
오. 인이어는 이제 페이스 체인 됐어.
다음 곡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음 곡이랑 잘 어울리죠?
다음 곡이 뭐 뭔지 얘기는 안 하겠지만,
진짜? 나나 나누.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저희 이제 단체 인사드리고,
네.
스며들었다.
자, 거두절미하고.
단체 인사드리고 한번 저희는 이제 들어가, 아, 다음 곡 한번 해볼까요?
네.
어딜 들어가요? 어디? 어디 가려고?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삐삐들 마음속으로 이제 가야 되잖아요. 알겠죠?
오케이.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배너였습니다.
우리 앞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 신나게 뛰어놀아요.